화선지를 그릴 경우에 많이 아주 그 경지에 도달하신 분들 갖다 화백님이라 그러지, 화백.
예. 아, 화백.
음.
화백님이 이제 아, 그러시구나. 이제 도자기에서는 명장.
음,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선지를 겸해서 하는 사람이니까는
예. 그게 명장 화백. 이렇게 불러드려야 되겠네요. 예, 명장, 도자기 명장, 화백. 아, 화백까지 들으시고. 잠깐 지금 손님 오신 것 같은데. 잠깐 손, 예, 잠깐 손님.
다 하신 것 같은데.
예. 이제 어떻게 거의 완성돼가는 건가요?
이제 여기다 이제 참새를 그려놓아야 되니까는
아, 참새. 꼭 참새를 그려놓는 이유는 또 뭐 있나요?
이게 이제 겨울이니까 볼나비가 안 보이는 대신 이제 군밤돌 갖다 이제 음,
없고. 아하. 어, 그것도 또 깊은 뜻이 있었네요. 참새가 또, 또 올라가는 게.
음, 화색을 즐기려고 그리는 거지.
원래 옛날부터 매조라 그러잖아. 매조.
매조.
매화나무에 새가 앉았다 해서 매조.
아, 매조, 맞아, 맞아, 맞아. 매조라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아. 이제 참새를 두 마리 그려놓으신다고요?
그래서 내가 이제 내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두 마리가 될지 세 마리가 될지.
아, 두 마리가 되면 부부가 왔을 테고, 세 마리가 되면은 삼각관계가 되겠는데.
이게 이제 원래 이 화조를 그릴 때는 원래 이제 짝보다는 홀수를 많이 그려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왜 홀수를 그, 그리는 이유가, 음?
예.
만약에 두 부부를 그리고 짝을 이뤄서 딱 그리, 그리고 홀수를 그렸을 적에
예.
내가 또 있잖아, 내가. 내가 있으니까 짝이 이루어지는 거지.
아, 아, 작가.
응.
아, 그, 그,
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홀수를 그리지. 꼭 내가 있기 때문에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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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던 얘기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내가.
어, 아니, 이게 뭐, 이거를 그 저기 해가지고 거의 뭐 짝을 이루는 것보다 난 이제 거의 홀수를 내가 이제 나는 많이 그리지.
예. 예. 뭐고, 뭐고, 뭐고 짝보다는 홀이, 홀수가 정감이 가고 뭔가 좀 여유가 있는 것 같고, 음.
이 매조가 떨어지면 임이 온다 그러잖아. 임이.
아하. 그런 의미가 있어요, 또? 음. 그 화선지에 그 매화를 그릴 때는 나무 가지를 엄청 대부분이 굵게 그리더라고요. 예, 그, 그 무슨 의미가 있나요?
이제 굵게 이제 그 고목매를 많이 그리는데 이거는 도자기 구조상, 도자기 구조상 고목매보다는 여기 이제 바란스가 맞게 그려야 되니까는.
아, 고목매. 예. 아, 꽃, 꽃을 중, 저, 저, 중심으로 하니까.
그렇지.
예. 그
주로 이제 참새를 그리지.
참새. 예.
이렇게 되면 이제 세 마리가 되는 거지.
예, 아니 근데 참새를 그리는데 그 어떻게 그리겠다라는 어떤 약간의 스케치가 필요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그리세요?
스케치 필요 없어.
어, 예. 그럼 이미 머릿속에 그 사- 그려져 있다라는 거잖아요.
이미 다 그려져 있지.
이제 색깔만 넣어놓으면 된다는 거잖아요. 야, 그렇게 그리시려면 얼마만큼의 경지가 이르야 되는 거예요?
수십 년 그려야지만 이게.
아, 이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보다 볼 때마다 좀 신비스럽고 막 맨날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 나는 이게 보고 그리라고 해도 못 그리겠더라고요. <laughs> 일반인들도 그렇겠지만 응? 그 사진이나 그림을 보고 이렇게 그리라고 해도 쉽지가 않잖아요. 그리고 나면 또 이상하게 나오고.
이 겉날개는 이렇게 짙게 그리고, 음, 이제 속날개는 이제 흐리게 그리면 이제
아,
음, 날개짓 하는 것처럼.
어. 이 원근법 효과가 확실하게 확 나타나는 거지.
대단한.
그러니까 이 농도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이게.
그리고 멀고 가까운 것도 그 음량으로 조절하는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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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게 이제 멀고 가까운 그 표현을 하는 게 원근법이라는 거, 원근.
원근법.
음, 음. 이렇게 이제 딱 그렸으면은 얘는 안다가 떨어질 것 같으네.
그러니까요. 꽃잎에 앉으려다가.
일부러 그렇게 효과를 내는 거예요, 내가.
음.
아슬아슬하게.
음. 완성됐습니다.
야,
자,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
다 완성.
됐습니다. 완성된 겁니다.
멋있어요.
완성된 건가요, 이제?
자, 됐습니다.
아유.
형탁. 아유, 형님 앉으시죠.
네.
예.
아니, 아니.